다 종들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어, 큰 종, 작은 종, 또 예수님의 친구도 되고요. 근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 건가? 뭐 빈들빈들 빈둥 빈둥 노는 사람 절대 안 씁니다. 자기 맡은 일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불러 쓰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하나님의 일에 사역자로 쓰임받아서 최선을 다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사람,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목사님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쓰는 분도 많이 있지만 어영부영 어영부영 막 세월 보내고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그냥 물에 물 탄 듯이 술에 술 탄 듯이 그냥 뭐 그냥 얼렁뚱땅 얼렁뚱땅 세월만 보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저부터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지명해서 쓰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는 겁니다. 응?
아멘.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떤 자를 하나님의 사역자, 당신의 사역자로 사용하시겠습니까? 응? 자, 첫 번째, 자신의 무능함을 아는 자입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사람 하나님 안 써요. 그런 사람은 더 깨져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어, 제가 이제 비유를 좀 마, 말씀해 드리면 큰 바위 덩어리가 있어요. 예수 믿기 전의 일이죠. 이런 바위 덩어리를 이제 예수를 믿게 되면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탁탁탁 깨지게 되면은 자갈이 되겠죠. 큰 돌, 작은 돌, 자갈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도 이제 쓸모가 없어요. 그러면 또 그거를 막 깨트리는 겁니다. 시험과 고통, 환난 여러 가지를 통해서 깨트리면 이제 또 뭐 모래가 되겠죠. 이제 크게 네 등분으로 나누는 겁니다. 모래가 돼도 반죽이 안 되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그럼 또 그 모래를 막 갈아붙이는 거예요. 갈아야 돼요. 그래서 고운 가루가 돼야 돼요. 고운 가루가 되면 반죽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큰 바위 덩어리가 고운 가루가 되기까지는 깨지고 부서지고 시험 환난 고통을 당해서 얼마나 여러 가지 많은 풍파를 겪습니까? 주의 종들은 그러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큰 고통을 당할 것이고, 뭐 적당히 쓰임받는 사람은 뭐 적게 당할 것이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주인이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그릇을 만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쓰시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근데 이제 이 본문에 보면은, 어, 본문에 기드온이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아멘.
<laughs> 아이고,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도대체 이 므낫세 작은 지파 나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시겠다는 겁니까? 응? 나는 부족하고 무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므낫세, 아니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자만하는 사람을 쓰지 않고 자신이 진실로 겸손하면서 무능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또 늘 깨어지고 낮아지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 것인가, 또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이드로 장인의 집에서 양을 치면서 팍팍팍 깨트렸어요. 긴 세월, 사십 년이면 엄청난 긴 세월입니다. 강산이 네 번도도 변하는 세월이지요. 근데 이제 이러한 모세를 하나님이 깨트려서 불러서 호렙산 떨기 가스나무에서 불러서 들어 쓰신다는 겁니다. 근데 모세가 젊은 날에는 안 썼어요. 그때는 기억력도 좋고 그 애굽 나라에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왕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모세가 자기가 엄청 잘났어요. 그리고 또 살인자였잖아요. 하나님은 그러한 모세를 쓰지 않고 모세를 갖다가 미디안 광야로 몰아쳐버린 겁니다. 거기서 엄청난 훈련, 연단 받고 머리끝이 희끗희끗, 백발이 희끗희끗 휘날리면서 야, 나는 이제 별 볼 일 없구나. 나는 죽었구나. 나는 이제 황혼에 접어들었구나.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서 쓰시는 겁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훌륭한 영도자로 들어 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때는 나이에 관계없어요. 나이 신경 쓰지 말아요.
아멘.
얼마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느냐, 얼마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돼 있느냐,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자 나를 인정하고 계시느냐, 그러한 기준으로 하나님께 바로 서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 보면은 모세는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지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다. 모세는 말을 좀 잘못해요. 그래서 결국은 너 형 아론, 말 잘하는 아론을 하나님께서 붙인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모세를, 어, 쓰시는 거죠. 이러한 자들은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면 이렇게 모세처럼 다 깨트려져서, 어, 또 므낫세처럼 자기를 작게 여기고 겸손한 자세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단 말이에요. 그렇지 못하면 까딱 잘못하면 자기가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를 내세우고 그냥 이 소용없어요. 예수님 자랑을 해야지. 자기 잘나봐야 뭔 소용이 있어요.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지나간 거는 소용없어요. 현재서부터 미래, 미래지향적으로 현재서부터 얼마만큼 미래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바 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아멘.
알곡을, 알곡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겁니다. 농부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뭡니까? 소담스러운 열매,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있는 그러한 열매를 원하시는 겁니다. 나무야 뭐, 뭐 어떻게 생겼던 간에, 주의 종이야 뭐 어떻게 생겼던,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잘났던 못났던 그건 뭔 상관이 있어요. 얼마만큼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좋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느냐, 그 모습을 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마음 중심을 보는 거죠. 그래서 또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일도 자신이 잘한 것으로 돌리면 안 된다 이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겸손하게 자신이 무능함을 늘 솔직히 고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우리 힘과 능력으로 안 돼요. 내가 돈 많다고, 내가 잘났다고, 내가 모든 뭐, 뭐가 뭐가 있다고 <laughs> 안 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 성령님 인도하시고 성령님 도와주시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은혜 베푸시고 주님께서 모든 걸 해주시고, 저는 삼십 년이 넘어도 아니, 단위에서 기도시켜도 떨리고 힘들고 설교하라고 해도 솔직히 저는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이고 또 어떡하냐, 어떻게 하든 내가 말씀을 전하지. 하나님 눈을 함께 하시고 내 속에서 함께 하시고 입술을 주장하시고 마음을 함께 하시고 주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그리하여 은혜가 되고 아버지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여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렇게 기도하면서 올라옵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 어떤 데는 제가 좀, 좀 어린애처럼 좀, 좀 모질한 행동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편해요. <laughs>
엄지척.
자, 스스로 두 번째, 스스로 작게 여기는 자를 쓰십니다. 본문의 기드온은 므낫세는 약하고 그 중에도 자기는 아비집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크게 여기는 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존재를 무가치한 연약한 자로 인식하고 그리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들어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늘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세은의 세영을 보시고 누구누구도 세은의 세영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 물론 저에게 영권 인권 물권에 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누구누구도 영권 인권 물권에 거부 축복 은혜 베푸시고 간구하는 기도마다 다들 응답해 주시고 만사형통 축복 주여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기도할 것도 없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모든 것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태평하게 그냥 포기해버려.
니나 시큰해라. 아니 난 모르겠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나는 몰라요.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저 사람이 나를 욕을 하든지 말든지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평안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그래야 우리가 능히 모든 세상을 이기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기뻐하는 사람에게, 늘 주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자에게는 마귀가 틈을 못 타요.
아멘.
마귀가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자, 다윗은 말찌죠. 이새의 말찌 아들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 보고 이새 집에 가서 앞으로 미래에 될 종을 택해서 기름을 부으라 그랬어요. 기름포를 취해서 가지고 갔는데, 근데 가보니까 다윗의 형들이 다 집에 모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눈이 흥황해졌어요. 하, 과연 잘생겼다. 하나님께서 택해놓은 역시 귀한 자들이 있구나. 응? 엘리압, 아비나답, 쌈마를 보니까 마음속으로 과연 기름 부을 자가 이 앞에 있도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마라. 적으면 어떻고 크면 어때요? <laughs> 못나면 잘나고 뭐 못나면 어떻고 잘나면 어때요? 상관없어요.
아멘.
하나님 마음에 내 중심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뻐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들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기름을 불레도 중단, 기름을 불레도 중단. 이외에도 아들이 없느냐? 다 지나갔어요. 다, 다 지나가고. 예, 말찌가 있습니다. 지금 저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그를 데려오너라. 데려와야 내가 밥을 먹겠다. 예, 다윗이 왔어요. 다윗이 왔는데 아무도 형들만은 못해요. 근데 아주 똘방똘방하고 아주 그냥 괜찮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래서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너, 너희들은 외모를 보지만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자, 잘난 형들은 미리 집에 와 있었지만 다윗은 늦도록 양을 돌보느라 아직 집에도 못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거일투족을 다 보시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는 다윗을 선택한 겁니다. 다윗은 양들을 돌보고 어? 곰과 사자 생명을 내놓고도 싸워서 이겨서 그 양들을 다 돌봤습니다. 귀하게 여겼습니다. 한 생명이라도 귀하게 여긴 다윗 그 마음 중심 모든 걸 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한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예.
그래서 다윗은 상당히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또 다윗은 사랑이 많습니다. 바로 작은 이러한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능력 주시고 마음에 합한 자로 여기시고 축복하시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역사상의 최대의 성군 다윗으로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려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동안 뭐 지은 죄도 많지만 그거 다 생략하고요. 자, 사도 바울이 스스로 작게 여겼을 때 하나님께서 이방 선교를 위한 복음으로 위대한 사역자로 쓰셨던 겁니다. 또 사무엘도 사울 왕에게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의미 있는 책망을 했습니다. 한편 스스로 작게 여기는 자는 쓸데없이 대적을 만들지 않고 실수도 하지 않습니다. 실수는 스스로 교만하고 크게 여길 때 자꾸만 실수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대적이 생기는 겁니다. 교만하면은 지잘난 척하면 자꾸만 대적이 생기는 거예요. 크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은 자신을 크게 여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 여호와는 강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송하리로다. 자신을 작게 여기십니까? 아니면은 과연 망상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작게 여겨요? <laughs>
아멘.
모 목사님! <laughs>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은혜의 표징을 구하는 자입니다. 본문의 기도는 자기와 말씀하신 이가 주시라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징표를 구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지혜에 의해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모든 일이 되어짐을 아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돼요. 항상 주님이 제일 위주로 살아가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는 어, 그렇게 살아야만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늘 하나님과 더욱더 동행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떤 기도라도 다 들어 응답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할 만한 은혜의 표징이 없이 사역자로 나간다면 비록 수고는 많이 한다 하더라도 열매는 맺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과 자신과의 나눔의 교제, 교제, 징표, 은혜의 표징을 구한다면은 그 사역자는 확신과 감동으로 그 마음을 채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확실하게 응답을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 응답도 받지 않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얼렁뚱땅 얼렁뚱땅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응답이 내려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멋진 사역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우리는 멋진 사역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필코 귀하게 쓰임받는 사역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왕이면 금그릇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기 원하신다면 무엇보다 자신의 무능함과 작음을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의 표시로 베푸신 은혜의 표징을 힘써 구하, 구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 해서 자기를 자꾸만 뭐 나는 죽겠네 하고 기죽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또 어, 사랑이 충만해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결코 쇠함이 없는 거룩한 정열로 인정받는 사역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요것만 어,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역사 고비고비 때마다 특선하신 일꾼을 일으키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게 선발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사 기드온입니다. 이상하게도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역자로 선택되었을 때 그의 첫 반응은 극한 회의였습니다. 감히 자신이 내가 어떻게 그 당시 맹위를 떨치던 미디안의 손에 동족 이스라엘을 구해낼 수 있을지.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거죠. 뭐 다윗이 뭐 물맷돌 하나 가지고 뭐 골리앗을 그냥 이마빼기를 팍 쳐서 쓰러뜨린 것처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다윗은 엄청난 훈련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돌팔매질을 어마어마하게 훈련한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길들여진 다윗에게, 훈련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역사를 이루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법으로는 못하지만 도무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던 겁니다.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가장 나약한 부족 므낫세 지파 중에서 또한 스스로 생각하기에 가장 미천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는 타인을 거느릴 만한 능력도 적을 무찌를 수 있는 탁월한 지혜도 갖추지 못한 한낱 평범한 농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기드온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하시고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역사상 빛나는 또 하나의 승리를 쟁취하게 하셨던 겁니다. 식당에서 일하는 아줌마를 어느 날 이십, 삼십 년 후에 보니까 기도원 원장님이 됐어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어디서 불러내서 들어 쓰시는지 하나님 앞에만 그저 잘 보이고 하나님 뜻대로만 살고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겁니다. 들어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또 사명을 주셔야 되는 겁니다. 직불도 사명이 없는데 내가 사명자라 그러면 이건 망치는 거예요. 특별한 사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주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아서 주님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수없이 제한해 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절망과 약함을 모두 아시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셔서 우리를 들어 쓰시고 또 그렇게 사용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축복해 주시고 만사 형통되게 해주시고 영, 어, 영화롭게 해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양을 하나 부를 거예요. 우리 어,